안녕하세요, 수아빠입니다. 자, 이거 뭔지 아시죠? 동갈돗돔입니다. 동갈돗돔. 자연산으로 어판장에 나온 걸 제가 샀는데 약간 이게 그물에 상처가 좀 났습니다. 그래도 이쪽 부분이니까 살하고는 아무 상관없으니까 한번 손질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몇 번 잡아봤지만 살이 엄청 단단해요. 단단하고 머리 이런 부분도 다 단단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자, 지를 때도 힘들 겁니다 아마. 오씨, 안 들어간다. 안 들어가. 콧구멍을 넣어야 되겠다. 돔처럼 콧구멍을 넣어야 되겠네요. 미리 큰 건 저도 처음 잡아보거든요. 어이구. 야, 진짜, 진짜 크다. 비늘도 한번 보세요. 비늘이 많이 돌덩어리 같아요, 돌덩어리. 이렇게 큰 건 또 처음 봐요. 이거는 칼로는 돌돔 비늘보다 더 안 벗겨집니다. 그래서 도구를 써서 살살살, 너무 세게 하면 살에 멍이 들 수 있거든요. 살살살 하세요. 살살살. 비늘 봐. 와, 비늘이 많이 숭어 비늘보다 더 땅땅해.
와, 비늘. 알팔이야. 비늘이 장난 아니야. 아유, 팔이야. 비늘 친데 팔이.
네 얼굴 쳐다보는 게.
무서워? 어?
꼭 사람 죽었을 때 눈 풀려가지고 입 벌리고 있는 거.
재수 없는 소리 하네. 와, 기름 꽤 많이 찼다. 엄마. 자, 손질 끝났습니다. 가마살도 빼줘야 되겠다.
민수하고 민지하고 민지 닮아. 완전히 닮았다. 내려오는데, 우리 내려오는데 막 코 여는 것도 성격이 닮아. 민지하고 민수.
응.
완전히 닮았네.
시도도 못하겠다, 이제 여기는. 형님하고 저 이모도 비슷하게 생겼다. 그래. 그거 맞지?
이렇게 하여튼가 민수 아버지, 민수 어머니 닮아가지고 아들 저 엄마를 닮았네. 아버지 닮았네. <laughs> 다 닮아가지고.
매운탕 안 가져갈 거니까 볼살까지 한번 빼보자. 야, 이것도 볼살이 꽤 나온다. 나 이 고기 이렇게 큰 고기는 처음 잡아보는데. 이거 볼살이 막 이리 많이 나온다. 어? 동갈돗돔. 이거 볼살이 이리 많이 나온다. 다 뺐다. 이건 많이 없네. 오케이. 이제 끝났습니다.
꼬랑지에 이게 그게 있네요. 가시 같은 게 있네요.
이게 원래 다 있다. 모든 생선이 다 있다.
뭔데 이게?
보호하려고 하는 가시지.
엄청 날카롭다. 두껍고. 다른 지느러미랑은 틀리잖아.
거기에 많이 찔린다. 배 청소할 때. 돌로 배 빡빡 문지를 때 거기에 많이 찔린다.
어.
그 찔리면 진짜 아프다. 수율은 진짜 안 나오겠다. 살은 엄청 단단할 것 같다.
동갈돗돔?
동갈이 아니고 동갈.
동갈?
동쪽 할 때 동.
동갈돗돔? 왜 동갈돗돔이라고 하는지 모르나?
내가 얘기했지. 고유명사의 이름이 뭐 있나? 이유가 있는 것도 있지만 이유 없는 게 많지. 니는 왜 박영했노? 그거 물어보는 거 똑같다.
뜻이 있잖아. 이름은.
그건 아니지.
사람의 이름에도 뜻이 있잖아. 얘는 또 뜻이 있을 거 아니야.
아니, 뜻이 없지. 생긴 대로 짓는 거지.
어?
생긴 대로 짓는 거야. 이거. 돌돔은 돌에 사니까 돌돔이고,
나는 몸이 동갈동갈 불룩불룩 꺼졌나?
혹돔은 혹이 있어서 혹돔이고.
동갈이 돼 있나?
알아? 나도 모른다.
그렇지,
뱃살 잘 발라.
최대한 수율 많이 나오고.
음.
똥 싸고 났다.
살 봐.
어 바뀌나?
살 좋다. 기름은 많아, 이봐. 뭐야. 맞죠?
어.
기름 많지? 진짜 드물게 들어오는 고기니까. 나도 이렇게 큰 거는 처음 잡아봐. 엄청 큰 거야. 동갈돗돔 치고는 제일 큰 거 아닐까?
그래?
일반적으로 돗돔, 큰 돗돔은 이거랑 틀린 조종이거든.
어.
그건 그냥 돗돔이고, 어? 이거는 그냥 동갈돗돔.
왜 돗돔이라 그래, 근데? 같은 종 아니야?
아니야, 다른 종이야. 나도 모른다고 잘. 어떻게 맛을 표현해야 되겠지? 맛을 표현이 아니고 식감, 육질을 어떻게 표현해 드려야 되겠노? 능성어와 돌돔의 중간이라고 해야 되나?
색깔이 역할성 그런
능성, 색깔은,
다금바리? 다금바리?
아니.
다금바리랑 비슷한 것 같은데.
돌돔하고도 비슷하고.
응, 돌돔이랑도 비슷하고.
약간 중간쯤이다. 능성어보다는 조금 더 단단하고.
어. 이게 다금바리잖아.
아니야. 똑같아, 능성어랑 다금바리.
아닌데, 조금 더 단단한 걸 느끼는 사람이.
돌돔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그렇네.
응. 언뜻 봐서는 딱 돌돔인데.
돌돔 같기도 하지.
올려볼까요? <laughs> 근데 한번 들어온 걸 보여준 적이 있잖아. 그래서 금방 맞추실 것 같은데. 어? 아니.
근데 맛있어 보인다. 기름이 좀 많다. 기름이 좀 있다. 안 팔렸으면 내가 먹는 긴데. 그래 맛을 알지. 나도 안 먹어보니까 맛을 표현을 못한다. 그러니까 한 마리 몰래, 한쪽 몰래 빼먹는 그런 짓을 안 하니까 내가. 조심해 엄마 칼. 칼에 떨어질 뻔.
어? 내가 내 옷이 차가워서 안 먹나?
종현이가 잡아라. 어. 엄마 안 된다.
내가 오늘 옷이 가져서 내 차가워가지고 내가 안 기네.
어머니 다치겠다.
니 그런 옷을 안 빨아놨지 어제.
안 빨아놓아 입을 옷이 없어가지고 꺼내 입었던 게 이거
어머니 다치겠어요.
그래 난로를 말라 치우는데 아침부터 생고생을 하고 있노.
아, 참.
진짜 니는 사서 고생을 하네.
난로 치우니까 또 와이 또 추워지노 씨.
아니 내가 CCTV를 보고 있으니까 아침 문 열자마자 난로를 쳐 치우고 있대요. 그래요. 저기 무슨 난로를 왜 갑자기 치우고 있노 했지.
맞나? 아침부터 추웠나?
아 복잡하고 그 뒤도 지저분하고 그래가지고 응?
또 나는 오늘 추울 줄 알았거든 조금.
손님들 보면은 녹슨 것이.
그래갖고
녹슨 것이. 나도 아침에 추운 거 알았다 그거 보고.
근데 뭐
근데
난로를 뭐 그렇다고 뭐 난로를 켤 거가 뭐 아무리 그래도.
백도 안 쉬지. 난로 켜지. 옷도 말리고. 우리는 물을 항상 만지기 때문에 언제 난로가 필요할지 몰라서 여름 되기 전에 집어넣으면 안 돼.
작은 난로를 하나 사야겠다. 저렇게 큰 난로 말고. 그러니까 큰 난로 말고 조그만 난로를 하나 사자.
작년에 있잖아, 난로 언제 집어넣은 줄 아나? 어? 아버지가 6월에 집어넣었다, 6월에.
계속 물에 있으니까 우리는.
아이고 맛있겠네.
이거 맛있겠다.
육기가.
와, 도다리도 진짜 맛있겠다.
도다리 육이라고 그러더래.
요 옆에서 썰이고 있는 자연산 도다리 최상품.
와, 도다리가 너무 맛있겠는데요?
와.
근데 도다리가 육기가 그래.
어?
도다리 진짜 맛있겠네. 자연산 도다리가 육기가 그래. 살이 좋으니까.
이건 어느 분이 사가시나?
어?
어느 분이 도다리를 사가시나?
4만원. 오늘은 4만원 해드린다. 도다리.
자, 완성됐습니다. 이야, 맛있어 보인다. 의외인데? 내가 먹으려고 그랬는데. 알겠습니다. 동갈돗돔. 감사합니다.